오늘로써 이제 그 미래에셋 증권 수익률 대회는 끝났습니다. 예. 이번에는 내가 이게 매매 일수는 30일 정도 해야 되는데 노가다 한다고 31수를 못 채우고 매매 일수는 14일. <laughs> 이제 노가다 하면 이거 주식창 안 봅니다. 예, 11월부터 해갖고 오늘 끝났죠. 506등. 대회 리그라든가 대회 전체 수익률은 마이너스 3%, 2% 이런데 나는 4.3%. 예, 수익금은 좀밖에 안 됩니다. 예. 70만원 끝. 예. 내보고 자꾸 이거 뭐 내가 이거를 대회가 끝났으니까 이제 올리긴 올리는데 내보고 뭐 실력이 없니 이거 뭐 자꾸 주식이 망했니 뭐 어쩌니 이러는데 저는 망할 일이 없습니다. 예. 얍삽하게 합니다. 저는 좀 얍삽합니다. 예. 따지는 못해도 읽지는 않습니다. 예. 내 자신 그 돈을 지킬 줄 알죠. 예. 다른 게 목적이야. 많이 따면 좋은데 물론. 하여튼 저는 좀 얍삽하게 합니다. 예. 세상이 시장이 얼마나 냉혹하고, 패배하고 난 뒤에 그 아픔 이런 걸 잘 압니다. 예. 항상 지킬 수 있어야 나아갈 수 있다는 걸 알죠. 예. 노자의 곡신불사, 인내하고 기다리고 뭐 그런 것들. 아이고, 설거지 싹 하고, 예. 샤워 싹 하고, 예. 빨래 담가 놓고 내일 또 뭐 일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좀 그래도 깨끗하게 이렇게 다 씻어 놓고 자야 됩니다. 예. 오늘 뭐 저녁도 많이 먹고 해서 크게 요새 이틀째 금주 중, 예, 술도 안 넘어갑니다. 예. 아유, 정말 노가다가 힘이 드는지 뭐 술도 안 넘어가고 그냥 그렇게 하루하루 살면 됩니다. 예. 와시상가. 예. 야, 이거는 단풍이 졌는데 저건 아직도 새파랗네. 계피 남은 거는. 인생을 뭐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만큼 뭐 어렵게 생각한다는 자체가 인생을 뭐 하수라는 뜻 아닙니까? 예. 예, 저 어렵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냥 흘러가는 대로, 망하면 망하는 대로 내 마음을 지켜보면 되는 거지. 예. 아이고 죽겠네.
어? 이거 뭐 내 채널 이거 구독자도 요새 별로 안 늘고 이거 재미도 없네 이거. 예, 올리긴 올리는데. 아이고, 고추밥 물로 포항까지 이사 올래. 차례 한 번에 차례 서울이 더 맛있대. 돈의 중요성이 얼마나 되노? 돈은 목적에 따라서 중요성이 갈라지는 겁니다. 뭐해? 씻고 담배 한 대 피고 있는데요. <laughs> 오늘 댓글 좋다. 이래 댓글 달아줘야 되겠다. 이 연우, 프로 연우 바둑, 됐다. 요새 바빠서 바둑 공부. 자나깨나 코로나 조심. 예. 안 잡니다. 안 자. <laughs> 공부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내가 지금 이거, 뭐지? 코리안 탈무드 보고 있는데 굉장히 재밌습니다. 예, 좀, 예, 이런 것들. 저는 그냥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제일 행복합니다. 예. 뭐, 다른 욕심이 별로 없습니다. 예. 그러고 뭐, 음악이나 한번 듣고 살다 보면.
유튜브 프리미엄에서는 화면을 꺼도 영상이 멈추지 않아요.
일상이 똑같습니다. 예.
백그라운드.
그 음악 좀 이따가 음악 1시간짜리 하나 틀어놓고, 예, 책 좀 보다가 지금 몇 시죠? 아직 이제 10시쯤 됐나요? 10시네. 그러면 오늘 책 한 시간 보고, 주식 공부는 이제 내일 모레 쉬는 날이니까 사고 팔 거 미리 해놓으면 되고, 예. 시간을 효과적으로 써야 됩니다. 예, 항상. 그래, 가장 큰 사치는 뭐냐? 시간을 헛되이 보내는 거죠. 예. 돈 많이 쓰는 게 사치가 아니고, 돈 많이 쓰면 좀 시간을 헛되이 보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, 예, 시간이 금보다 비쌉니다, 사실. 예. 인간은 노동을 하는 게 시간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나에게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. 예, 인간은 천년만년 못 살아갖고, 예. 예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